삼, 이, 일.
안녕하세요. 우리 공화당 최고위원 후보 기호 이 번 김희자입니다. 컴퓨터에서 전원을 끄지 않고 시스템을 다시 시작하는 작업을 리부팅이라고 하죠. 우리 공화당도 전원을 끄지 않고 새롭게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이번에 선출될 제삼 기 지도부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에 모두 동의하실 줄 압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우리는 공화당입니다. 이 말은 숙명적으로 공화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뜻이겠죠. 민주당에 민주 없고 정의당에 정의 없으며 국민의 힘에 국민 없다는 말이 있는데 우리 공화당에 공화 없다는 말을 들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법치주의 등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존중하며 삼일운동의 위대한 독립정신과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의 건국 이념과 정책을 계승하는 정당입니다. 당 강령의 전문에 있는 것처럼 이미 검증된 박정희 대통령의 공화사상의 실천적 적용만이 그 찬란했던 영광의 순간을 재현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박근혜가 옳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슬프게도 박근혜가 옳았습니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염원했던 자유민주적 질서가 오염되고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업적이 더럽혀진 이 시대에 위대한 선조들이 만든 자유 대한민국이 배신자들에게 장악되어 타락한 국가가 되어버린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부역했던 배신자들이 전체를 날려버리지 않고는 편히 잠을 잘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도 없고 공화주의적 질서와 보수적 질서가 바로 설 수도 없습니다.
이를 바로 세우려는 우리 공화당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측면에서는 우리는 이미 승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탄핵 이후 변변한 구심점 하나 없었던 시기에 근대 대한민국 역사상 수십 년이 걸려서도 아무도 이루지 못했던 진정한 민초들의 정당을 만들어냈고 발전시켜왔다는 것, 이것이 증명이지 않겠습니까, 동지님들? 지난 오 년간 우리들의 투쟁이 갖는 본연의 성과는 당장의 눈에 보이는 직접적인 성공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과정으로서의 혁명을 중시하여야 하고 우리들의 목표는 미래에 있음을 분명히 선언합니다. 따라서 우리 공화당은 정치 투쟁, 이념 투쟁뿐만 아니라 문화 전쟁도 함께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들은 양적 팽창 외에 그에 상응하는 정치적 진보가 있었는가를 자문해 보면 예술 문화 부분에 취약했던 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충분히 있었습니다. 정치적 이념이 개인의 미덕을 보장하지는 않는 것처럼 우리들의 투쟁에 예술과 문화가 더해져 있을 때 공화의 품격, 보수의 품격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동지들은 장구한 투쟁으로 인해 예술 문화적으로 소원했던 만큼 이제 품격 있는 보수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 기호 이 번 김희자가 가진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겠습니다. 그 길이 힘들고 고단하기는 하겠지만 우리들의 여정을 그림으로 표현해 국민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예술 문화로부터 돌파구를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들의 이상향 레스푸블리카를 향해 도전하고 또 도전하겠습니다. 실질의 측면에서 우리 공화당의 생존과 승리에 있어 가장 본질적인 조건은 재정의 문제입니다. 지금까지의 그 형성과 증식이 당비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은 오로지 당원들의 희생에 근거했다는 것을 밝힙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 그에 더해서 저 기호 이 번 김희자는 미술이나 디자인의 저작권을 당에 기부하는 방식으로 실질적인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마치 유기체가 생존해 나가는 원리처럼 우리 동지들과 최고위원 하나하나는 각자 서로 다른 분야에서 서로 기능적으로 활약하며 연결되어 움직여 나아가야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도 예술 문화 부분의 최고위원 한 명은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기호 이 번 김희자를 이번에 선출될 최고위원 세 명 중 한 명으로 뽑아주신다면 저의 재능을 십 분 발휘하여 국민 일반의 인식을 잠식하고 있는 우리 공화당은 악만 쓰고 다닌다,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다는 등의 이미지를 벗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일단 자유의 몸이 되셨으니 탄핵무효 투쟁과 함께 명예회복, 본래 우리의 모습인 정통 보수 품격 있는 보수를 되찾아야 하겠습니다. 양적으로만 팽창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소수에 의한 혁명으로 나아가는 길에 함께하고 싶습니다. 본래부터 내적, 내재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합니다. 우리의 과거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미래는 그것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미래를 쟁취하기 위한 투쟁에 함께할 수 있도록 기호 이 번 김희자 간곡히 호소합니다. 또한 이번 당대표와 최고위원 선거는 우리 당의 생존 양식을 두고 벌어진 타협이 절대 불가능하긴 총체적인 생존 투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응당 그들과 결말을 내야 하는데 제 우물에 침 뱉는 자들로는 당의 정상화는 물론 존립마저도 위협받게 될 것입니다. 저 기호 이 번 김희자는 미친 세상을 이해하는 척하는 방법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배덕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우리가 내어줄 수 없는 귀중한 가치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사람이 있다. 너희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이란 게 있다고 말입니다. 저 기호 이 번 김희자는 당에 대한 뜨거운 사랑, 탄핵 역적, 배덕자들에 대한 불타는 적개심, 승리에 대한 강한 집념으로 동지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호 이 번 김희자입니다. 감사합니다.